광주의 유익한 소식을 쏙쏙 뽑아 알려드리는 광주 쏙쏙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시민과 귀성객 모두 설 명절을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설맞이 전통문화 행사를 소개합니다.
광주예술의 전당에서는 마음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퓨전국악, 클래식 등의 공연을 선보이고요. 국립광주과학관에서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인형극과 구연동화 등을 마련했습니다. 또 신창동 마한유적체험관과 ACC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는 윷놀이, 딱지치기 등 다양한 전통놀이를 체험해 볼 수 있고, 역사민속박물관, 국립광주박물관에서는 전시실에 숨은 용찾기 등 색다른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광주시가 설 연휴 기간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대중교통을 새벽 1시까지 특별 운행합니다.
지하철은 귀성객이 몰리는 9일 광주 송정역 고속열차 막차 도착 시간에 맞춰 운행시간이 1시간 연장되고요. 시내버스는 8일부터 10일까지 광주 송정역에서 상무지구 방면으로 가는 좌석 02번 등과 광주 종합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하는 수완 03번 등이 추가 운행됩니다. 대중교통 연장 운행으로 더욱 편리한 설 연휴 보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광주 쏙쏙이었습니다.